사랑하는 땡땡땡 수능 100일 화이팅. 이 돈 펑펑 쓰면서 신나게 놀아보자. 그동안 고생했어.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이 새끼야, 뭐가 재수하면 400만 원이야! 아이, 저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진짜 내 눈물 자꾸 쏙 들어가게 할래 진짜로?
오늘의 콘텐츠는
요 며칠 전에 수능이 끝났죠. 수능 대참사 레전드 모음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제자 요기요 수능 이벤트로 벌어진 일. 2025년 11월이면은 이번 그거네요.
수능 끝 고생했어요. 지금 안 쓰면 사라지는 사용 선착순 5,000원 쿠폰.
어제 수능 필적 확인 문구를 쿠폰함에 치면 5,000원 할인 쿠폰을 뿌렸음.
요기요 5,000원 쿠폰 마감인 듯. 저녁 6시 무렵 이미 선착순 소집 마감. 막상 수험생들 집에 와서 뭐 시킬 생각도 하기 전에 끝.
수험생 없는 수험. 아니, 수험생이 가져가야지. 이거를 나이 이미 많이 자신 분들이 애기들 거 다 뺏어간 거 아니야. 이건 좀 불쌍하다. 수능장 피자 빌런. 수능 시험장에 피자 도시락? 냄새 XX. 아, 진짜 리얼로?
2026학년도 수능시험장에 도시락으로 피자를 들고 온 수험생으로 인한 고충글이 올라왔다?
아, 야, 근데 이건 좀 에반데?
이를 두고 사진 촬영 경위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다. 사진을 어떻게 찍었냐? 휴대전화는 반입 금지 아니냐? 실시간이라고 쓰긴 했는데 예전 글 돌려 쓰는 것 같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아, 다른 날에 찍어놓고 수능일에 올린 거 아님? 피자를 갖고 온 게 일단 말이 안 되고 두 번째로 저거 찍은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맞아. 혼내기 20분 전에 찍은 거래요? 아, 근데 이게 근데 진짜면 얘는 인생 포기하네요. <laughs> 수능장 씹덕 빌런 실시간 우리 고사장 이 <laughs> 부정행위야. 아, 근데 뭐 부정행위라고 할 것까진 아니지만 나요란하네.
이번 수능 레전드 부정행위.
부정행위자 자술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도레 솔솔 파미시도 음악을 본령으로 착각하고 3교시 영어 영역 표지를 이때 넘김. 감독관이 덮으라는 지시도 불응함?
영어 듣기 음악이랑 본령이랑 헷갈림. 어떡해? 근데 이건 조금 불쌍한데? 아, 근데 그렇지. 지시를 불응했으면은 뭐 일부러 그러진 않았겠지. 수능 응시자리 성지순례. 2년 전에 수능 보고 다음 날인가 학교 와서 내 자리 앉았는데 레전드 전설이 안고 갔다. 다들 레전드 수능 되세요? <laughs> 성명 전설. 아, 그냥 이름이 전설이잖아. 올해 수능 의외의 주연급 인물.
2026 시험 후기 1교시 국어 칸트 나옴, 3교시 영어 칸트 옵스 나옴, 4교시 한국사 탐구 당연히 칸트 나옴, 국어에서도 칸트 나오고 영어에서도 칸트 나오고 쌍윤에서도 칸트 나오고 4시간을 칸트와 함께야.
이 정도면 <laughs> 칸트도 수능 본 거임 이지랄. 수능장 들어가면은 그냥 뭐 하나가 좀 살짝 거슬려도 그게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든요. 그런 것도 예민한데 칸트가 4시간 동안 나왔으면 좀 그럴 수 있죠. 수능 당일 카톡 레전드. 잘 봐 아들 긴장 풀고. 아들 지금쯤 시험 보고 열심히 보고 있겠지? 1년. 나 근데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야 얘들아 나 진짜 눈물 나. 아 나 수능 때 생각하면 나 너무 힘들었어. 근데 우리 엄마는 나한테 카톡 안 보낸.
결과에 크게 연연하지 말고 엄마 아빠도 부담 안 줄 테니 끝나고 전화해. 맛있는 거 먹자.
<laughs> 나 눈물 나는데 근데? 너 어떻게 1이 사라지니? 핸드폰 안 냈니? 잠깐만 뭐야? 기웅아? 너 혹시 시험 안 보고 나왔어? 아 잠깐만 내 눈물 돌려내. 잠깐만 뭐야? 아니 기웅이 새끼 이거 뭐야? 죽여벌랑 진짜 뒤질래 기웅아? 이번 수학 1번 풀 수 있다 vs 없다.
2026학년 대학 수학능력 시험 2교시 수학 영역은 교육과정 킬러 문항을 없애고도 창의력 변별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
1번도 못 풀면 대학 가지 마라. 9, 4분의 1 곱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1의 값은? 다 까먹었는데 나? 나 지금 웃을 수 없어. 이게 뭔데? <laughs> 첫 단계 중앙데? 이번 국어 지문 논란. 수능 국어 수궁가 지문이라는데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않냐? 무슨 수능 치다 어깨 들썩이게 생겼노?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이건 어깨 들썩이게 만들어놨네. 고사장까지 2시간. 아니 고사장까지 2시간이 넘음. 지금 가는 중인데 2시간 에바임. 미치겠네 하. 길이 막혀서 가는 길에 막혀서 2시간 걸린다는 거 아니야? 재수생인데 저 수능장 잘못 갔어요? <gasps> 아 어떡해. 나 정보고가 아니라 정보관광고였어요.
2시간 걸려서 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택시 타도 30분이나 걸려요. 1년 동안 공부한 게 다 날라갔어요. 죽고 싶어요. 계속 눈물만 나요. 길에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아무도 전화를 안 받아요.
아 진짜 나 이거 속 터진다. 야 며칠 전부터 계속 다 확인을 정확하게 했어야지. 진짜 미쳐 어떡하니. 아 참네. 독서실 내 앞에 처음 다 지금 키키키.
딱 보니까 N수생인 것 같은데 평소에 공부 하더니 오늘도 마찬가지로 하루 종일 DC랑 유튜브만 몇 시간째 보더니 갑자기 정신 차린 척하면서 무슨 동기부여 영상 같은 거 쳐보다가 훌쩍거린다. 병신새 키키야 시끄럽네 저 하더니 또 정신 못 차리고.
DC에 이딴 글이나 쓰고 있는 애는 본인이었나? 내 앞에 새끼가 거울이었나 봐. 영업이야. 수붕이 지금 지읒됐다. 영어 어디 갔노 씨. 생각해보니 영어가 없어. 뭐야 이거? 수능 모히칸 빌런. <laughs> 뭐? 뭐야? 부정행위 아니야? 남의 시선을 가로챈 죄. 옆에 저런 사람 있으면 집중 안 될 거 아니야. 록스피릿인가 성게인가. <laughs> 2년 연속 등장. 이 새끼 모임? <laughs> 아 근데 이 정도는 본인 스타일일 수 있어. 이거는 에바지. 들고 가면 부정행위?
삼다수 라벨에 그려진 집안층 그림 때문에 지구과학 부정행위로 적발된 사례 있음. 그려져 있으면 뭐 얼마나 그려져 있다고 그걸 부정 처리하냐 했는데 꽤나 점점점 자세하게 <laughs> 그려져 있대.
<laughs> 존나 자세. 백지 시험지?
1교시 종이를 딱 받았는데 뒷면이 백지로 보였음. 와, 진짜 떨리면 백지로 <laughs> 보인다더니 진짜구나. 정신 차려 이랬는데
감시관님이 백지네? 이러면서 교체. 놀랍게도 실화. 수능날 축구. 점심을 침울하게 다들 먹고 있는데
갑자기 가방에서 축구공 빵빵한 걸 꺼내더니 소리를 지르며 축구하러 갑시다! 이러더라. 근데 웃긴 건 갑자기 다 삘 받았는지 다들 환호성 키키키키.
그럼 수리 영역 가영팀 vs 나영팀으로. <laughs> 야 잠깐만, 거짓말. 아 진짜 이게 무슨 민폐다 vs 아니다. 수능 후기. 오늘 고대 잠바 입고 수능 보러 갔다 온 수능 후기 있습니다. 사촌형이 고대 다니시는데 고대의 <laughs> 기운을 받고 싶다고 고대 잠바 하루간 빌리게 됐습니다. 고대 잠바 입고 입실하니까 애들이 나 X게 쳐다보면서 경계함. 갑자기 어수선한 분위기가 <laughs> 묘하게 정리되는 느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고대 과잠을 입고 갔으면 고대생인데 반수를 해서 서울대 노리는 사람일 거 아니야. 저런 애들 특 수능 말아먹음. <laughs> 근데 기선제압도 약간 필요해. 왜냐면 수능장에서는 사실 나 빼고 다 경쟁자잖아. 기선제압 한번 해야죠. 역대급 수능 사기꾼. 대리시험 치르던 학생 감독관에게 걸려. 오, 야, 대리시험을 쳤다고?
16일 치러진 2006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에서 학부모에게 돈을 받고 대리시험에 응시한 S대 대학생 이모군이 적발됐다?
야 근데 이러면 이 수능을 쳐달라고 한 애도 문제지만 수능을 쳐준 애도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러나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날 치러진 이모군의 채점 점수를 확인한 결과
78점이 나와. <laughs>
청담동에 소재 중인 한 학부모로부터 1억 원.
1억을 받았는데 78점?
한편 이 사실을 알고 경찰서로 뛰어온 실제 해당 학생은
이 개새끼가 나도 124점을 받는데 <laughs> 분개하며 이모군을 폭행하기도. <laughs> 내년부터 영듯 폐지? 수능 영어 듣기 평가. 내년부터 폐지 추진. 아 진짜요?
스피커 사정이 학교마다 교실마다 다를 텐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나 했더니 어느 학교에서는 소음 측정기를 갖고 다 측정하고 최근에 스피커 교체 비용으로 440만 원을 썼다고 한다며 기술적인 문제도 지적했다. 언어의 기본은 듣기인데 그걸 없앤다고?
근데 약간 전날까지 막 다 스피커 잘 이렇게 해놨는데 스피커가 당일에 갑자기 고장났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이 과목 자체를 없앤다는 게 조금 이제 좀 그렇긴 하네. 수능이 될 놈 되린 이유. 수능 전날에 출발 드림팀 촬영함. 장인은 그 무엇도 가리지 않는다. 장발의 불편함, 링딩동 활동기. 이 모든 걸 이겨내고 수능 쳐서 건국대를 간 이를 보거라. 근데 연예인이 보러 가면 와, 나 집중 안 될 것 같은데?
같은 교실에서 시험 친 애들은 민호 볼 때마다 링딩동 자동재생 됐을 것 같다. <laughs> 감독관도 내적 리듬 탔을 듯.
눈물의 수능 100일 통장.
수능 끝나고 집 오자마자 채점하기도 전에 엄마가 100일 통장 줘서 울었다.
사랑하는 땡땡땡 수능 100일 화이팅. 이 돈 펑펑 쓰면서 신나게 놀아보자. 그동안 고생했어. 수능이 끝난 지금 너를 꾹꾹 끌어안고 사랑한다 말할게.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이 새끼야, 뭐가 재수하면 400만 원이야! 아이, 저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진짜 내 눈물 자꾸 쏙 들어가게 할래 진짜로?
항상 네가 가는 그 길을 함께 걷고 응원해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있는 너는 무엇이든 해낸다. 오늘도 잘해내고 있는 그 시간들이 그 모든 돌
아, 수능 본지 10년 지났는데 왜 엄마 저를 울리세요, 엄마. 야, 이게 눈물이 안 나?
액수가 조금 적네요. 껄껄껄.
아이, 미친 새끼야! 2025년 11월 10일, 11월 13일. 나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아, 뭐가 99,999원이면 더 좋았을 텐데, 미친 새끼야. 아, 내 시청자들 짜증나. 눈물 쏙 들어가게 해, 자꾸. 이번 연도 비상 걸린 연진이들? 학교폭력 가해자, 수능시험 0점 처리 시 수능 만점자도 불합격 가능. <gasps>
연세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등 1호 조치, 서면사과, 기록만 있어도 원서 제출.
서면 사과가 있어도 제출 불가야?
먼저 사람이 되어야 함.
근데 저게 맞는 말이지. 시각장애인 수험생이 수능 보는 법.
대부분의 수험생이 오후 5시 40분쯤 시험을 마치지만 시각장애인 수험생들은 밤 10시가 돼서야 마지막 교시를 끝냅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아, 이거 시험 종이, 야, 이게 말이 돼요? 아, 이거 어떻게 다 점자로. 아, 이거 진짜 대단하다. 한국의 수능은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국가 전체가 한마음으로 응원하는 <laughs> 도전의 장입니다. 또 눈물 날 것 같아. 고3 수험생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꼭 원하는 대학교에 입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수능 안 봤어. 수시 합격 크크.
개킹받네. 지금 약간 멋있는 멘트 날렸는데. 아, 내가 이번에 수능 관련 이 콘텐츠 진행하면서 좀 약간 옛날 생각이 나.
동보 뽀구미는 힘들게 중앙대에 들어갔지만 아직 나오지는 못했다.
야, 시끄러. 10년 전 구미야 고생했어. 나 이 말 너무 그래. 18살 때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내가 어느 정도로 공부를 많이 했냐면.